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어, 이전에 진행했었던 파이썬 해외 주식 예측 오 강을 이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예전에 이제 파이썬 강의를 올릴 때 많은 분들이 좀 좋아해 주실 거라고 기대하고 올렸었는데 음, 보시는 분들도 많이 없으셨던 것 같고, 그래서 좀 개인적으로는 어, 이 강의를 계속하는 게 좀 맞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동안 강의를 안 올렸었습니다. 근데 어떤 구독자분께서 음, 추가로 이렇게 내용을 보고 싶다는 분들이 계셨고, 그리고 그런 분이 한 분이라도 계시다면 어, 제가 또 강의를 만드는 게 또 이 유튜브 채널을 만든 취지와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다섯 번째 강의를 예, 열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지난 강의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지난 강의 때 마지막 내용으로 강화학습을 통해서 긍정어와 부정어 그리고 중립어 개수를 추출해서 어, 머신러닝으로 학습을 시킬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중립어라는 게 물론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만 어, 지금 시점에서 이렇게 좀 기초적인 단계의 머신러닝을 하는 시점에서 사용하는 게 좀 적절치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중립어를 배제하고 <clears throat> 긍정어와 중립어 그리고 주가지수라고 하는 이 세 개의 요소들을 가지고 머신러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진행할 거냐면요. 음, 일단은 이 긍정어와 부정어를 일자별로 뭐 예를 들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 일, 사 일, 오 일 따따따따따 이런 식으로 어, 긍정어와 부정어의 개수를 계속 카운트를 해줄 겁니다. 이제 어느 시, 일정 특정 시점까지는 제가 어, 긍정어와 부정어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는 따로 수동으로 헤드라인 기사들을 보고 직접 입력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일자별로 긍정어와 부정어의 개수가 쌓이고 해당 일자의 나스닥 주가지수, 나스닥 주가지수를 이제 기록을 해줄 겁니다. 그러면 긍정어와 부정어 그리고 그 날짜에 해당하는 주가지수 정보들이 쌓이겠죠. 그러면은 일정 기간이 지나고 나면 이거에 대한 어, 연결고리가, 히스토리가 많이 쌓였을 때 얘기죠. 히스토리가 많이 쌓이면 어떤 연결고리, 인과관계가 생길 거라고 이제 가정을 하고 이 머신러닝을 이제 진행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면 부정어의 개수가, 가설 하나를 세워보면 부정어의 개수가 매우 많을 경우 주가지수가 대폭 하락한다. 뭐 이 번 부정어의 개수가 적, 적은 경우 주가 지수가 올라간다. 뭐 이런 인과관계들이 형성될 수 있겠죠. 근데 이 인과관계는 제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이 머신러닝이 히스토리가 많이 쌓이면 많이 쌓일수록 알아서 우리 사람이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이제 주가 지수와의 상관관계를 분석해 줄 거예요. 이제 이 내용에 대한 기초 작업을 이제 코드로 한번 만들면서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